가볍게 손목을 잡아놓고요. 자, 올라갔습니다. 자, 내려오면서 이 손이 내 몸 앞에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스윙해도 되고요. 어찌됐든 이거를 스윙할 때 종일 그 다음날, 그 다음날도 하면서 어떤 애쓰기 동작 이걸 하고 나면 나중에 스윙하면서 예전에는 여기서 풀렸으면 이제는 조금 여기서 풀리고 그런 거야.
아.
네.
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. 갑자기 좋아지면 우리가 이런 고생을 왜 해요? 다 그렇게 잘 치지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럴까요? 알았어요. 그렇게 하고 잘 칠 수가 없거든요.
네.
자, 보세요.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연습할 때 보세요. 가볍게 들고 이렇게 딱 보면요. 이 정도만 쳐도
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
와.
이게 가요. 이 볼이 좀 더 강력해지잖아요.
정말 똑바로 가네요.
네.
실제로 공을 칠 때는 좀 더 너무 이렇게 너무, 너무 탄도가 낮아지고 또 볼의 힘 전달이 사실은 탄도가 좀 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걸 연습한 사람만이 이제는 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. 좀 더 덜 들어가고 좀 더 볼을 위치를 좀 오른쪽에 놓고 왼쪽에 놓고 그래서 이
음.
음.
공을 다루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걸 느낌을 가지고 평소에 내가 이 아이언 가지고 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치는 겁니다. 가볍게 들고
Good shot.
이렇게 되면 이제 제 거리가 나오고 내가 탄도도 제 탄도가 나오고 이렇게 만드는 거죠.
샷.
마
선생님이 시키면 오랫동안 하거든요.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하라고 하면 이것만 하고 있었어요.
네,
네.
근데 아마추어
맞아요.
<laughs>
분들은 금방 딱 하면 옆에 친구가 드라이브 치고 있으면 드라이브 빼가지고 거기서 쇼를 보여줘야 돼요. 뭔가 막 자기도 땀 흘리면서 해야 되는 건데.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자기만의 인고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. 내가 오늘 연습의 목적이 뭐냐? 그러면 오늘 탈골스윙 와서 이거 보여줬단 말이에요. 아, 그럼 반드시 요거는 내가 하겠다. 아, 이 오른손은 반드시 이게 필요하는구나. 이게 있어야 클럽을 때릴 때 확실하게 볼이 압축이 되고 볼이 강력하게 임팩트, 그리고 임팩트 구간에 뭐가 있어요? 이 채가 머무르는 기간이 길어요. 여기가
음.
네.
잠시 더 오래 머물러요. 이게 이렇게 하면 빨리 끝나잖아요.
네.
근데 뭐 확실히 길게 무너진다 이게.
어.